부산 경남의 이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600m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 마운틴 데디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가장 외곽에 11번 일념신화, 안쪽에 3번 히어더퀸 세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 한가운데 9번 마운틴 데디가 반마신 1마신 정도 앞서 나가면서 단독 선두, 바깥쪽 11번 일념신화가 2위, 안쪽에 3번 히어더퀸이 3위입니다. 외곽으로 7번 더원과 6번 레몬도끼도 선두그룹 뒤쪽 5위로 따라붙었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10번 롤리와 5번 백투더 헌터, 그리고 8번 클라우드 러브가 따라갑니다. 하위권에는 2번 영광의 클래스와 4번 아쿠아리우스, 가장 뒤쪽으로 1번 미라클룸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9번 마운틴 데디와 바깥쪽 11번 일념신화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 차로 좁혀졌습니다. 1마신 뒤 안쪽에는 6번 레몬도끼, 바깥쪽으로는 7번 더원 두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선두 두 마리의 뒤를 쫓습니다. 선두그룹 가장 뒤 5위는 10번 롤리입니다. 여전히 6위는 8번 클라우드 러브, 7위는 3번 히어더퀸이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9번 마운틴 데디와 바깥쪽 11번 일념신화 두 마리 어깨싸움 계속되면서 4코너를 돌아서 이제 직선주로를 눈앞에 둡니다. 9번 마운틴 데디와 11번 일념신화, 안쪽에서 기회를 노리는 6번 레몬도끼가 이제 한가운데 자리하면서 추입의 기회를 노립니다. 9번 마운틴 데디, 바깥쪽 11번 일념신화, 여기에 10번 롤리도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저 간다며.
안쪽에 자리한 6번 레몬도끼가 계속해서 3, 4위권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선두 9번 마운틴 데디를 위협하는 바깥쪽 11번 일념신화, 9번, 11번 여기에 10번 롤리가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4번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깥쪽으로는 8번 클라우드 러브까지 종반 혼전 상황.
자, 4번 올라옵니다. 4번.
과연 승자는 10번 롤리, 외곽에 4번 아쿠아리우스까지, 4번 아쿠아리우스의 제압입니다.
자, 10번이 자, 앞에서 10번을 넘어서죠. 4텐.
4번 아쿠아리우스 안쪽 10번, 2번, 6번.
자, 4텐 들어왔습니다.
4번 아쿠아리우스 윤형석 기수와 함께 가장 바깥쪽 추월에 성공했습니다. 안쪽에서 2위 싸움 치열하게 전개되면서 10번 롤리와 2번 영광의 클래스, 6번 레몬 도끼 등이 다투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4번 아쿠아리우스 바깥쪽에서 빛나는 추입이었습니다. 그 안쪽으로 10번 롤리와 2번 영광의 클래스, 6번 레몬도끼가 팽팽한